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막대 그래프에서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? 오 단원의 두 번째 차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막대 그래프 백십이 쪽입니다. 슬기와 도영이가 올림픽의 일부 경기 종목 금메달 숫자를 조사하여 막대 그래프로 나타내었습니다. 두 막대 그래프를 보고 알 수 있는 내용을 이야기해 봅시다. 지금 두 개의 막대 그래프가 나와 있고요. 두 개 다 올림픽 경기 종목별 금메달 수 똑같죠? 나와 있는데 다른 점이 있어요. 경기 종목이 달라요. 지금 이 친구가, 얘는 슬기예요, 슬기. 얘는 도영입니다. 자, 슬기가 조사한 올림픽 경기 종목은요, 양궁, 승마, 축구, 탁구, 태권도, 테니스 이렇게 있고요. 도영이가 조사한 종목은 수영, 역도, 요트, 육상, 조정, 체조가 있어요. 그러면은 이 두 개의 그래프로 한번 문제를 풀어봅시다. 슬기의 막대 그래프에서 금메달 수가 가장 많은 경기 종목 찾아볼게요. 금메달 수가 가장 많은 거 바로 알 수 있죠? 태권도네요. 태권도. 그러면 도영이의 막대 그래프에서 금메달 수가 가장 적은 경기 종목은요, 바로 나오죠? 요트. 그러면 각각의 막대 그래프에서 세로 눈금 한 칸은 금메달 몇 개냐 알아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슬기의 그래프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. 지금 여기 세로 칸에는 영에서 오까지 표시가 돼 있는데 영에서 오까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줄. 다섯 칸으로 나눠져 있죠. 그럼 얘는 한 칸당 한 개겠죠. 일, 이, 삼, 사, 오 이렇게 가겠죠. 이 세로 한 칸은 한 개입니다. 그러면 써둘게요. 슬기 그래프에서는 한 칸당 한 개 고요. 자, 아래 도영이의 그래프에서는요. 자, 지금 숫자 표시는 영에서 십까지 되어 있어요. 그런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칸이거든요. 지금 열 개를 다섯 칸씩 나눈다고 하면 이 한 칸에 두 개씩 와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만큼이 이, 사, 육, 팔, 십 이렇게 되겠죠. 여기서 여기까지 한 칸에 해당하는 금메달 숫자는 두 개입니다. 그러면은 도영이의 그래프는 두 개인 걸 나타냈어요. 여기서 도영이의 막대 그래프에서 금메달 수가 조정보다는 많고 육상보다는 적어야 하는데요. 이 경기 종목을 모두 찾으래요. 조정보다 많고 육상보다 적다. 조정은 이만큼입니다. 육상은 요만큼이에요. 그럼 조정보다 많고 육상보다 작은 걸 찾으려면은 여기보다는 작고 이것보다는 커야 됩니다. 자, 선생님은 세 개를 찾았어요. 수영, 역도, 체조입니다. 그래프를 보면 알 수 있죠? 그러면 아래에서 두 막대 그래프로 알 수 있는 내용으로 다양한 질문을 만들어 보고 친구들과 이야기해 봅시다. 이거는 수업 노트를 꺼내서요. 우리가 국어 시간에 자주 하는 질문 만들기를 합니다. 예시는 나와 있어요. 태권도와 요트 중 어느 종목의 금메달 수가 더 많을까? 라고 물어봤죠. 자, 이거를 문제를 낸다고 하면은 이 문제에 대한 답도 본인이 알고 있어야 돼요. 이 문제에 대한 답 잠깐 찾아볼게요. 자, 태권도와 요트 비교하는 거예요. 태권도는 여기 있고요. 요트는 요 아래에 있어요. 지금 막대의 길이는 태권도가 훨씬 길어요. 근데 실제로는 어떻게 차이 나는지 볼게요. 이거는 태권도가 한 칸당 한 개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태권도는 여덟 개예요. 근데 조정, 아니, 요트의 경우는요. 자, 한 칸당 두 개씩이죠. 이, 사, 육, 팔, 십 하고 자세히 보면 얘는 반 칸이에요. 반 칸. 자, 한 칸이 아니라 반 칸이기 때문에 요만큼은 한, 한 개로 칩니다. 요트는 열 개 플러스 한 개니까 열한 개인 걸 알 수 있죠. 자, 태권도는 이만큼 길지만 여덟 개, 요트는 제일 작지만 열한 개입니다. 그래서 이 질문에서는 요트가 더 많다고 알 수 있습니다.